네, 안녕하세요. 이창휘 괜찮아요 티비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해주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백패킹을 할 건데요. 어, 거류산이라고, 고성에 거류산이라고, 여기 거류산성도 있네요. 네, 정말 남해의 마지막 이제 가을, 예, 지금 노랗게 이렇게 단풍이 물들었는데요. 어, 남해의 아, 마지막 가을일 것 같아요. 제가 왔다 가는. 자, 거류산 백패킹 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해요. 네, 거류산 영 점 칠 킬로미터면은 칠백 미터 정도 올라가면 되네요. 네, 이리에서 올라갑니다. 여기 거류산성 종점이라고 써 있어요. 오늘은 거류산에서, 어, 백패킹 하러 왔습니다. 와, 늦가을이에요. 우측으로 가면 거북바위, 어, 영 점 육 킬로미터, 그 다음에 감설이라는 곳이 이 점 일 킬로미터. 네, 이쪽으로 가면요, 어, 엄홍길, 그 우리나라 산악계의 대부신 우리 엄홍길 산대장님의, 어, 전시관이 이쪽으로 가면 삼 점 오 킬로미터 가면 있답니다. 저는 정상으로 올라가야 되니까, 네, 여기 보면 거류산 이제 오백 미터 남았네요. 아, 잘 올라가 볼게요.
네, 여러분 열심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거류산이 어, 상당히 좋네요. 등산 코스도 뭐 초보자분들도 어, 올 수 있는 그런 뭐 난이도로 따지면 중하, 하중 정도, 그 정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까지는 모르겠어요. 더 올라가면 더 가파라질 수도 있어서 뭐 어떤 장담은 못 하겠습니다만은 거류산 어, 예쁜 것 같아요. 여러분 올라가서 뵐게요. 네, 깨쯤 올라오니까 쉬었다 갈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너무 좋습니다. 거류산 아주 좋아요. 여러분들도 혹시 뭐 백패킹 하실 분이나 아니면 등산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여기 거류산에 한번 오는 거 적극 추천합니다. 잠깐 쉴게요. 여러분, 거류산 올라가다가 보니까 또 이렇게 중간에 바위돌도 있고 이렇게 쉬었다 가기 좋은 아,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잠깐 쉬고 있습니다. 거류산 정상이 사백 미터 남았고요. 엄홍길 산대장 아, 전시관은 이 점 팔 킬로미터 우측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자, 이제 이리 쭉 올라가면 정상이고요. 아, 제 배낭입니다. 어제 술을 좀 마셨더니 오늘 배낭이 아휴 무거워 보이네요. 아, 제가 이 거류산을 조금 늦게 지금 출발해서 올라가고 있거든요. 사실은 뭐 한 시 반이라 한 두 시쯤 이렇게 출발해서 올라가야 조금 여유 있게 텐트도 좀 치고 자리를 잡을 텐데, 사천에 아는 아주 가까운 지인분들과 어제 술 한잔하고 오늘 만나서 점심 먹고 커피 한잔 때리고 출발하다 보니까 세 시에, 세 시가 좀 넘어서 출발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해는 벌써 점점 서쪽으로 기울어 가고요.
어제 먹은 술이 이렇게 땀으로 다 나오네요. 아, 뭐 거류산이 높은 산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또 뭐 왕초보분들이 올라오기에는 좀 힘든 <laughs> 산일 수도 있고요. 어, 어찌됐든 오늘 거류산에서 백패킹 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해요. 힘줘요. 아유, 땀나라. <laughs> 아, 여기 거류산성이 여기 있네요. 여러분, 와, 근데 이 옛날에 이 산꼭대기에 이렇게 성을 쌓았다는 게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거류산에 있는 거류산성입니다. 아, 저기 아주 바위도 멋있고요. 네, 고성 거류산성. 고성 거류산성은 신라 말, 말과 고려 초에 조성된 산성으로 고성군 거류면 거산리에 있다. 거류산성은 소가야가 신라를 방어하기 위해 축조한 삼국시대의 산성으로 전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어, 거류산성 이 산꼭대기에 네, 이 멋진 성을 쌓습니다. 네, 멋있습니다. 거류산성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거류산성 위는 이렇게 잘 다듬어져 있네요. 아휴, 우리 선조들의 모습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돌로 이 산꼭대기에 아, 어디를 방어하기 위해서 이렇게 쌓았을까요? 멋집니다. 세상에 거류산성 안에 어, 이렇게 무덤이 어, 이게 어느 분의 무덤일까요? 옛날에 그 이 성을 지키던 어떤 장수님의 무덤인가? 아, 이렇게 거류산성으로 한 바퀴를 이렇게 돌 수가 있네요. 네, 여러분, 거류산성 위에서 또 인사합니다. 와, 거류산성 멋있습니다. 거류산 정말 추천하고픈 어, 그런 산이네요. 다음에 또 시, 시간이 되면 한 번 더 백패킹 하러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쭉 돌아가면 산성이고요. 제가 올라갈 곳은 저 꼭대기 보이시죠? 네, 아직도 한 삼백 미터는 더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화이팅입니다. 누구의 소원일까? 이 돌탑은.
네, 이제 거류산 이백 미터 남았습니다. 자, 이리 올라가야 되겠죠? 돌산이네요. 아, 근데 너무 등산로가 이쁘네요. 돌탑이 아우, 너무 예쁘게 쌓여져 있네요. 파란 하늘하고 너무 잘 어울립니다. 쌍돌탑 사이로 보이는 저 아래가 고성 거류면이겠죠? 거류리. 여기가 거산리? 하여튼 이름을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고성입니다. 고성 거류산에서. 근데 일리 올라가는 게 맞나? 저 옆에도 길이 하나 있었는데 이리 올라가는 거겠죠? 일리 올라가는 게 아니면 어떡하지? <laughs> 걱정이 태산입니다. 뭐야 이거? 에? 뭐야? 길이 있는 게 맞나? 이정표가 없어서 일리 왔는데, 야, 이거 완전히 돌각담. 여러분, 왕초보자도 올라와도 된다는 저의 시작할 때 말 취소합니다. 왕초보자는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래도 산을 좀, 좀 타시는 분들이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어우, 뭐야 이게. 아, 어휴, 씨. 이 길이 맞는 거야? 아유, 길 잘못 들은 것 같은데. 으아, 완전히 길 잘못 들은 것 같은데. 야, 이거.
이거 완전히 길을 잘못 들었습니다. 이게 배낭 걸리고 사람이 올라간 흔적이 보이긴 하네. 배낭이 나무에 걸려가지고. 거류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는 무슨 사무실도 하나 있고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거류산 정상에서 바라보는 주변의 풍경인데요. 아, 요 자리도 백패킹하기 딱 좋을 것 같은 자리고, 요 바위 밑쪽으로 내려가도 백패킹하기 바람 딱 막아주기 좋은 자리가 하나 올라오다가 봐놨어요. 어디서 백패킹 할지는 정해서 하겠습니다. 고성 군민의 기상, 여기서 발원하다. 멋진 말이네요. 네, 텐트 칠 곳을 찾고 있는데요. 여기는 완전 정상 자리고요. 아, 이쪽에서 보는 경치가, 아, 여러분, 자, 이쪽에서도 또 멋진 이렇게 경치가 펼쳐집니다. 자, 해가 넘어가기 전에 일단 텐트부터 쳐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야, 여기 멋있네요. 거류산 정말 와볼만 합니다. 제 배낭이고요. 텐트는 여기에다 치겠습니다. 어, 거류산 정상에서 살짝 벗어나서 뒤쪽에, 여기가 앞쪽인가 봐요. 내일 아침에 일찍 또 산행 오시는 분들은 없으시겠지?
네, 그 돌각단 그 좁은 틈에다가 텐트를 치느라고 일단은 어찌됐든 그냥 대충 쳤습니다. 하룻밤만 자고 내려가면 되니까. 마을에는 조금씩 이제 불이 켜지고 있네요. 점점 석양은 이제 해는 다 넘어갔어요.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어두워질 거예요. 금방 어두워지죠, 산은. 예, 저는 이제 먹을 거를 좀 준비하고, 아, 먹고 자겠습니다. 네, 텐트 이제 치고 텐트 안에 이제 매트 깔고 침낭 깔고 누웠습니다. 이제 밥을 먹어야 될 텐데 밥 준비해서 먹겠습니다. 술도 한잔 하고요. 푹 자려면 술 한잔 하는 게 참 좋더라고요. 이제 해는 넘어가고 있습니다. 뉘엿뉘엿. 바위돌 위에다가 텐트를 치려니까 야, 진짜 텐트 치는 게 쉽지가 않네. 어디다 묶을 데도 없고. <laughs> 네, 그냥 대충 이리저리 얼기설기 묶었더니 바람에 텐트가 많이 흔들릴 것 같아요. 밤에 제발 많은 바람이 불지 않기를 기도하면서 여러분 식사합시다. 잘 보이시나요? <laughs> 산에서는 어차피 비화식으로 해서 먹어야 되기 때문에, 자, 오늘은 부대찌개를 가져왔습니다. 부대찌개. 요거 맛있을 것 같아서 가져왔는데, 부대찌개 속 이게 뭐 전자레인지에도 돌려야 되는지 못 돌리잖아요. 그러니까 부대찌개 끓일 때 이것까지 밥까지 같이 넣어가지고 개죽처럼 되겠지만 <laughs> 그래도 맛있을 것 같아서 먹어볼게요. 그리고 오늘은 참이슬 한 병 가져왔습니다. 네, 이거 발열팩, 어, 캠핑 쿠킹 발열팩, 아, 몇 개 더 가져왔어요. 혹시 몰라가지고, 혹시 이따가 또 배고프면 밤 늦게라도 라면이라도 하나 끓여 먹으려고.
잘 끓고 있습니다. 단무지랑 맥주, 소주, 고추장도 싸왔어요. 아, 인자, 인자 끓어요. 아까 이 안에 들어가는 쿠킹팩이, 발열팩이 하나를 했는데 그게, 그거로다가 그게 불량인지 안 끓어서 지금 다시 하나를 넣었고요. 혹시 안 될까봐 지금 내가 보조로다가 사실은 이거 내일 아침에 먹을까라고 해, 해가지고 가져왔던 건데 어차피 뜯은 길에 이것 지금 끓이고 있습니다. 이거 안 되면 이거라도 먹어야 되니까. <laughs> 네, 요거는 다 만들어진 것 같아요. 아, 잘 만들어진 것 같네요. 어, 백패킹 하시는 분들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산에 오면은 비화식으로다가 먹어야 돼요. 불을 필 수가 없기 때문에. 와, 이거 죽이네, 죽. <laughs> 아, 산에, 아, 여기다 고추장을 조금 더 풀어가지고 그렇게 먹어야지 맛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소주 한 잔 짠. 아, 역시 산에서 먹는 소주는 진국입니다. 진국. 부대찌개입니다. 부대찌개. 음, 굿. 여러분, 자, 이제 밥도 다 먹어가고요. 여러분, 이제 밥 다 먹고 치우고 잘 거예요. 근데 여기서 바라보는 저 아래 마을의 야경 멋지죠? 와, 저 야경을 보면서 저도 자야 되겠습니다. 이 밤에 산꼭대기에 앉아서 커피 한 잔 마시는 이 느낌 너무 좋습니다. 와, 짠! 아, 커피 너무 맛있습니다. 여러분, good night, 잘 자요. 저도 이제 잡니다.
네, 햇빛에 아, 어제 밤새 이슬이 너무 많이 내려서요. 지금 널어서 말려놓고 있습니다. 쓰레기 여기다 이렇게 다 아, 담아서 이제 배낭에 다시 메고 내려가야죠. 네, 아, 여기서 어제 백패킹 했고요. 깨끗하게 다 치웠습니다. 깨끗하게 치우고, 자, 이제 출발해서 내려갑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침이에요. 일곱 시인데 어, 새벽에 여섯 시에 일어나서 저기 그 저 해가 뜨는 어, 좀 일출을 좀 찍어 보려고 했는데 구름이 많아 가지고 구름 위로 지금 해가 떴죠. 예, 저 모습만 찍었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오늘 어제 오늘 아, 거류산 백패킹 아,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다음 편에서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고맙습니다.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뜰에는 반짝이는 그 모래빛, 뒷문 밖에는 갈잎새 노래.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뜰에는 반짝이는 그 모래빛 뒷문 밖에는 갈잎새 노래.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뜰에는 반짝이는 그 모래빛 뒷문 밖에는 갈잎새 노래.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뒷문 밖에는 갈잎새 노래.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